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것 감사하고 의의 길로 세계 복음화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는 아무 힘도 없고 연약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답내고 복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바라보고 정확한 언약 잡으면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시고 무엇이든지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고 사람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 모든 걸 받고 생명 살리는 일을 감당하며 영적 서밋 되길 원합니다. 내 영혼에 말씀이 거하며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 주시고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증거될 때 묶인 영적 문제, 정신 문제, 내세 후대 문제가 십자가에서 다 끝낸 언약 잡게 하옵소서. 언약이 희미한 이 시대에 저희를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으니 말, 말씀, 기도, 전도, 선교 흐름 속에 있게 하시고 예수 생명, 예수 능력으로 현장 살리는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십자가에서 이긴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 모르고 사단에 잡혀 영적 혼란에 빠진 자들을 건져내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길 원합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사도한, 사단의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빛을 주셨으니 하나님의 망대 세우게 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능력으로 세상 살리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이루는 남은 인생 되게 하옵소서. 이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복받고 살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 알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회복되어 응답받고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고 화목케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주인되어 이삼칠 살리고 치유하고 렘넌트 살리는 제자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또 더블유알씨를 성공적으로 마치게 하시고 또 중고 남은 여름 수련회를 통하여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찬양하는 성가대를 축복하시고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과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군선교사들과 연약한 성도들과 태영아 장년에 이르기까지 온 성도를 축복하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히 김현수 선교사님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완전히 깨끗하게 치유되게 도와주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이 떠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폭양 가운데 그늘 대신 그리스도만 높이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